아이고 힘들어. 아우 이제 무거워. 아우 힘들어. 안녕하세요, 육아눈아빠 도치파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육아의 피로도를 화끈하게 풀어줄 아이템 안마의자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 키우다 보면 안고 들고 피로도는 쌓이고 여기저기 또 안 아픈 곳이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아이템 바로 안마의자입니다. 사실 옆에 있는데요, 바로 옆에 보이다시피 이 제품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 2022년 7월 새롭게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제품 바디프랜드 안마의자. 일단 받아서 설치해보니까 디자인 매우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러워요. 안마의자 사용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약간 로보트 같아요. 로보트. 일단 실사용할 때 또 소개시켜드리겠지만 이 발 부분이 무슨 로보트 같이 움직여요. 사실 저희 똑똑이 엄마가 정말 이 바디프랜드 안마의자 갖고 싶다고 평소에 정말 저에게 얘기했던 건데, 이번에 바디프랜드에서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와서 저도 한번 사용해보고 저희 똑똑이 엄마 소원도 풀어주고, 그러면 실사용하면서 이번 2022년 신제품 바디프랜드 안마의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시지요. 아, 우리 똑똑이 엄마 이제 한번 사용해보세요. 발 잘 놓고요. 어떤 기능으로 하실 거예요?
로보 회복?
로보 회복? 이야, 뭘 자꾸 만지는 거야?
어.
아, 강도 조절하는 거야?
목이랑 어깨는 세게, 허리랑 엉덩이 등은 약하게.
세팅 완료. 오, 로봇 다리가 움직입니다. 얘는 다리가 따로 돈다. 이게 로보워킹 테크놀로지 기술이라고 하는데 양다리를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마사지해주는 기능이라고 그러더라고.
처음 본다 이런 거.
그지?
바디프랜드에서 이거 처음 개발한 건가? 나 안마의자 진짜 많이 봤는데 이렇게 다리가 따로 움직이는 거 처음 봤어.
이게 다양한 포즈로 몸을 움직여줘서 하체뿐 아니라 목, 어깨, 등허리, 상체 마사지감까지 개선해준 제품이래. 이게 체중의 대부분을 지탱하는 중요한 하체부터 깊은 부위 근육까지 마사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로봇에 탑승한 느낌과 두 다리의 움직임으로 마사지 효과는 물론 마사지의 재미까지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
응, 엄청 재밌어.
아, 이거 내가 하고 싶은데 우리 마누라 마마가 먼저 하세요. 육아를 하다 보면 온몸으로 우리 아이들 놀아주고 집안일도 하면서 이 피로감이 쌓일 수밖에 없거든요. 이 로보워킹 테크놀로지 기능을 이용하면 엄마들이나 아빠들 그동안 쌓였던 육아 피로도가 깔끔하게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용자가 선호하는 안마 모드를 설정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안마를 즉시 받을 수 있는 선호 모드까지 추가했다고 합니다. 총 8개의 모드를 지원하는데요. 로보 모드, 헬스케어 마사지, 브레인 마사지, 멘탈 마사지, 자동 모드, 수동 모드, 선호 모드, 안마 옵션. 팬텀 로보, 넌 도대체 없는 게 뭐야? 두 번째는요, finger moving technology 기술인데요. 손가락으로 세심하게 마사지하듯 마사지볼의 움직임을 1.25mm씩 정교하게 컨트롤하는 finger moving technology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4개의 안마볼, 2개의 온열볼, XD 강도 5단계, 70mm 돌출, 정교하고 섬세한 손 마사지감을 구현했다고 하는데요. 저희 똑똑이 엄마가 또 어떤 느낌을 받는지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손으로 마사지 해주는 게 좋아? 아니면은 바디프랜드로 마사지 해주는 게 좋아?
바디프랜드가 당연히 좋지.
서방보다 좋다고?
어.
최다 안전 센서 15개를 적용, 안전성 강화까지! 정전 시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는 정전보호 특허 기술까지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무려 15개의 다리 하단부 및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안전사고를 대비할 수 있도록 안전 센서를 장착했고요. 저온 화상 방지 기능을 추가로 적용했다고 하니 이 부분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만 연결하면 손쉬운 펌웨어 업데이트까지. 다섯 번째는요, 강화된 온열 마사지 기능! 마사지볼, 발롤러의 온열 기능 탑재! 최대 50도까지 3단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등 시트와 종아리부에 신소재 그래핀 탄소 섬유를 이용해서 원적외선 온열 기능을 제공했다고 합니다. 우와, 진짜 신소재까지 사용했다고 하니까 엄청난데요? 우리 똑똑이 엄마가 찜질하는 걸 좋아해요. 온도도 최대 50도까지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저희 똑똑이 엄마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온열 기능은 어때?
지금 허리에 온열 들어오고 있거든? 뜨끈뜨끈해. 이게 마사지 받으러 가면 뜨거운 돌 가지고 마사지 해주는 그런 게 있는데 그걸로 지금 마사지 한 느낌이야.
죄다 좋은 것만 얘기해. 나쁜 건 하나도 없어?
아직까지는 하나도 없지. 전체적으로 오빠가 마사지 해주는 것보다 시원하니까 나쁜 게 뭐가 있어.
여섯 번째는요, 고도화된 사용자 편의! 유명한 정상급 가수의 음원을 들으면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인순이 씨, 서영은 씨, 김신의 씨, 전초아 씨까지. 저도 틀어드리고 싶은데 저작권에 걸릴 것 같아서 일단 음원은 틀지 않는 걸로. 한눈에 시원하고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된 유저 인터페이스의 4인치 리모컨 적용! 이렇게 4인치 정도 돼서 애기 엄마 손바닥인데 이만해요. 이게 근데 터치가 아니라 이 패널로 움직여야 돼.
최대 17.5cm의 다리 길이를 자동으로 조절해 줍니다. 어깨 위치까지 자동인식. 그리고 전신에 에어백이 무려 87개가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풀이에요, 풀. 그냥 여기저기 구석구석 다 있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수많은 에어백으로 전신을 마사지 해주니까 바디프랜드 팬텀로보 끝내줍니다. 끝내줘.
오, <laughs> 걔가 막 떨리는 거 뭐야? <laughs> 시원해. 아니, 어깨 안마기 쓰면, 어깨 안마기를 쓰는데 어깨 하나도 안 시원하거든? 근데 이건 엄청 시원해.
실사용하면서 지금 피드백 계속 받고 있는데 정말 좋아. 아니, 뭐 일어날 생각을 안 해요. 지금 리뷰 지금 한지 3시간이나 지났는데 눈 감고 잘라고 그래. 지금 미치겠어. <laughs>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오늘은 2022년 7월 새롭게 출시된 바디프랜드 신제품 팬텀로보 안마의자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광고 영상입니다. 아, 저도 좀 안마 해보려고 그랬더니 그냥 우리 똑똑이 엄마가 진짜 리뷰하는 동안 지금 똑똑이 엄마만 3시간 넘게 한 것 같아요. 아, 나도 진짜 하고 싶은데 저희 똑똑이 엄마가 정말로 갖고 싶었던 제품 중 하나거든요. 정말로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사실 이번 리뷰 소개해드리고 나면 다시 돌려드려야 되는데요. 그 동안만 열심히 일단 써라 일단 얘기를 했는데 지금 나오면서부터도 아쉬워하더라고요. 아, 정말로 이거 적금 통장 깨야 되지 않나, 하나 장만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모든 엄마 아빠분들 육아하시는데 정말 힘드시죠? 부분 부분만 관리해주는 안마기기. 가성비는 좋지만 효과가 미비했던 건 사실인데요. 안마기기를 고민하시는 분들, 안마를 정말 제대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 최초의 헬스케어 로봇 2022년 바디프랜드 신제품 안마의자 어떠세요? 모든 엄마 아빠분들 건강 챙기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 이제 안마 좀 받아야. 아, 어우 좋아. 자야겠네. <laughs> 쌍따봉.